조두레박 신부의 영적일기 조용히 머물러 들어보시기를. 저는 요즘 성수를 찍으면서 제 마음 안에 있는 그래도라는 아름다운 섬으로 여행을 함께 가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주님, 이 성수로 세례의 은총을 새롭게 하시고 모든 악에서 보호하시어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하소서. 아멘. 즉, 성수를 찍고 기도하면서 생각이 열리고 마음이 열어져서 예수님의 권위와 힘, 능력으로 힘들게 지내는 모든 고우님들이 하느님의 위로와 자비를 얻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고우님들 마음 안에 열정이 있어야만 합니다. 그 열정은 하느님 안에 침묵으로 머문다 라는 뜻입니다. 나만 힘든 것 같고 나만 외로운 것 같고 나만 지치고 무너질 때 조용히 고우님들 마음 안에 있는 그래도 괜찮아 라는 말씀으로 찾아가시면 주님께서 고우님들을 맞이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래도 괜찮아. 너희에게는 내가 있잖아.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마귀의 영이 들린 사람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조용히 하여라. 그 사람에게서 나가거라. 그러자 마귀는 그 사람에게 아무런 해도 끼치지 못하고 나갑니다. 당시에 더러운 마귀의 영이 들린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죄가 있는 사람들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래도 괜찮아 하시면서 죄가 있는 사람을 벌하지 않으시고 더러운 마귀만 쫓아내셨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통해 더러운 영의 고백으로 저희가 믿는 예수님은 누구인지 자명하게 밝혀졌습니다. 저는 당신이 누구신지 압니다. 당신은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러자 그 모습을 본 모든 사람이 몹시 놀라 서로 말하였습니다. 이게 대체 어떤 말씀인가? 저희가 권위와 힘을 가지고 명령하니 더러운 영들도 나가지 않는가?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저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신 것입니다. 세상 모든 풀의 잎사귀 하나하나마다 그 잎사귀를 보호하는 천사들이 있고 그 잎사귀를 향해 천사들은 이렇게 속삭인답니다. 무럭무럭 자라렴. 내가 보호해 줄게.
그래서 저희의 머리카락 하나하나에 천사를 붙여주신 하느님의 거룩하신 분이신 예수님께서 고우님들을 세상 끝날까지 보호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구약성경 잠언 십칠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미련한 자도 잠잠하면 지혜로워 보이고 입술을 닫고 있으면 슬기로워 보인다. 오늘 잠언의 말씀 안에서 성수를 짓고 기도하면서 생각이 열리고 마음이 열어지기만 하면 이제 고우님들에게도 예수님의 권위와 힘으로 모든 기도의 소망을 응답받고 저희가 바라는 뜻을 이루어 주심을 믿습니다. 이제 성수를 담아 다니면서 고우님들의 삶의 자리에서 성수를 짓고 조용하게 머물러 주님의 큰 소리를 들어보십시오. 그래도 괜찮아. 너에게는 내가 있잖아. 아멘. 고우님들도 주님의 큰 소리를 듣고 외쳐보십시오. 주님, 그래도 용서합니다. 주님, 그래도 합니다. 고맙습니다. 아멘. 저 두레박 사제도 그래도 괜찮아 라는 마음으로 성수를 짓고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그래도 괜찮아, 너에게는 내가 있잖아 라는 말씀으로 주님의 권위와 힘으로 위로를 얻고 두려워하지 않는 열정으로 고우님들이 바라는 기도의 소망을 이루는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